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우선 간단하게 집에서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춘봉텍입니다. 오늘은 후꾸메터와 카드식 전기 테스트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는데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우선 간단하게 집에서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어느 것이 더 좋을까요? 전기에 관심이 많으셔서 가정용으로 테스터기를 하나 가지고 싶으시다면 저는 이 카드식 전기 테스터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전자식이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가격 자체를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고 포켓이나 보관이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집에서는 솔직한 얘기로 이 후꾸메터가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후꾸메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은 이 카드식 테스터기와 후꾸메터가 거의 동일해요. 솔직히 동일하다고 봐야 돼요. 하지만 이 후꾸메터의 장점은 여기 보시면 이 후크가 있어요. 후꾸메터가 왜 후크냐? 이 후크가 있어요. 그래서 후꾸메터라고 일반적으로 통칭을 후꾸메터가 된 거거든요. 근데 이 후크가 뭘 하느냐? One-way를 하는 전류를 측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테스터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왕복을 하는 전선이기 때문에 케이블에다가는 이 후크를 걸어봤자 제로예요. 왜냐하면 가는 전류와 오는 전류는 제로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후꾸메타로는 집에서 잴 수 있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집에 있는 대체적으로 모든 전선은 one-way가 아니라 왕복도선이에요. 가고 오는 거를 다 콘센트 코드로 다 이미 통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이 후꾸메타는 어디서 많이 사용하냐? 일반적으로 고전압이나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는 특수한 환경들, 그러니까는 가정집을 벗어난 가정집 밖에 있는 전류 안전관리, 전기 안전관리자들이 주로 관리하는 부분에서는 이 후꾸메타가 주로 사용이 돼요. 왜 그러냐면 차단기 같은 경우에는 단선이 차단기 하나하나에 각 상으로 물려있기 때문에 그 각 상으로 물려있는 단선에 찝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거기로 나가는 전류, 들어오는 전류를 각각 전류량을 측정할 수 있는 게 이 후꾸메타이기 때문에 후꾸메타는 일반적으로 가정에서는 필요 없는 장난감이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우리 집 차단기, 집에 있는 두꺼비 집에다가 전류 측정을 하면 되지 않느냐? 그러나 전류 측정이라는 것 자체가 집에서는 솔직히 무의미해요. 왜냐하면 어느 곳에서든 집은 말단의 한 부속이기 때문에 이 후꾸메타로 전류를 주로 측정하는 거는 집 이외에 집 몇 개의 집이 뭉치는 조금 더 큰 전류가 흐르는 그런 곳에서 많이 측정을 하게 되어 있고, 단순하게 일반적으로 집 같은 경우에는 특정 부위에서만 콘센트를 빼봐도 문제점이 생기는 부분들을 쉽게 쉽게 찾아낼 수가 있는 말단부이기 때문에 이 후꾸메타가 실질적으로 많이 필요하진 않고요. 약간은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게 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후꾸메타는 옆으로 비껴놓고 이 카드식 테스터기를 한번 얘기 드려볼까 합니다. 카드식 테스터기는 이 포켓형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공사장에서도 쉽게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주머니에 쏙쏙 들어가고 어디서나 많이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게 후꾸메타의 그 전류량을 측정하는 후크 부분을 뺀 나머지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셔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사람들이 후꾸메타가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지 않냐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후꾸메타는 조금 크기도 있고 그 전류를 측정하는 것 이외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많이들 사용을 하지 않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자, 오늘은 그래서 카드식 이 테스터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주로 드릴까 합니다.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게 되어 있는데요. off에서 전압 두 가지가 있죠. 직류전압과 교류전압입니다. 여기 반듯한 거는 직류전압이에요. 그러니까 배터리 같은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해진 직류전압이고, 일반적으로 콘센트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교류전압, 그래서 직류전압과 교류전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전압의 형태를 맞춰 가지고 테스터기로 찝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옴은 저항인데요. 이 옴 저항 테스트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저항 테스트를 주로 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좀 상태가 좋지 않을 때 저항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약간은 일반적이지 않은 저항값이 나오는 거를 테스트를 해서 그것의 이제 누전 상태라든지 기기의 불량 상태를 테스트를 할 수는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전문가의 영역의 이 저항은 아주 일반적이지 않은 영역에 속해요. 그래서 일반인들 부분에서는 보통은 이 전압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걸 잘 모르실 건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빽빽이라고 보시면 돼요. 딱 놓으시고요. 이거는 도통 테스트를 하는 그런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합선이 되어 있는 걸 테스트를 해야 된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합선, 누전을 테스트를 할 때는 megger를 가지고 와야 된다고 기본적인 상식이긴 해요. 그런데 예를 들어 봤을 때 모터가 누전이 됐다, 모터가 속에 내부에서 코일이 단락이 됐다, 또는 내가 사용하던 기계가 누전이 돼서 안 된다. 그러면 누전 테스트를 하기 이전에 내가 megger가 없다면 이 삑삑이 모드를 놓고서 양쪽에 단상이든 삼상이든 여러 가지 부위에서 붙었을 만한 부분들에다 집어넣었을 때 두 개의 단자를 딱 집었다 했으면은 거기서 삐 소리가 나면 정상이 아닌 겁니다. 왜냐하면 전기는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이거는 누전이 되고 합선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일반적으로는 삑 소리가 안 나야 되는 상태인데 삑 소리가 난다? 그러면 그거는 누전이나 합선을 의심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웬만한 가정집에서는 이 카드 테스터기 하나만 가지고서 누전 여부까지도 확인이 가능해요. 그러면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고 더 이상의 할 게 없는 게 가정집에서는 이 하나로 다 충분합니다. 콘센트에 두 개의 핀을 꽂아가지고 측정을 해보면 이렇게 교류 220V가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류 전압을 테스트를 할 수 있고, 또 하나를 보여드리면 가정에서는 직류 전압을 테스트할 수 있는 게 주로 배터리가 있는데, 배터리를 한번 보면은 이렇게 일반 배터리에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구분을 해주시면 돼요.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이렇게 핀에다 대주시면은 이렇게 전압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1.591V가 나오고 있는데, 이 알칼라인 건전지 같은 경우에 여기에 1.5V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일상에 있는 전기를 간단하게 테스트하고 문제점을 찾을 수 있기에는 이 카드식 테스트기 하나면 충분하다는 말씀 오늘 드려봤습니다. 춘봉텍이었습니다.